예, 반갑습니다. 오늘 벌써 8회네요. 지식창조기업 Knowledge Creating Company가 되겠습니다. 목차는 크게 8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일단 인트로와 기본사를 설명을 드리고, 가장 중요한 내용이 새끼 모델, 그 다음에 지식창조 5단계 모델입니다. 이걸 갖다 확실히 공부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middle up down 조직, 의사결정 라인, 그 다음에 이 하이퍼텍스트 조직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는 그러한 식으로 준비해 왔습니다. 자, 먼저 인트로가 되겠습니다. 이 책의 의의에 대해서 먼저 말하는데요. 이 당시 1970년대 이후에 실은 일본 기업들이 전 세계 약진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 기업들이 놀라는 거예요. 쟤네들이 뭔데 와서 이렇게 막 전 세계적으로 잘하고 있는가. 근데 정말 이상한 겁니다. 왜 이상하냐? 들여다봤는데 전략다운 전략도 보이지 않아. 뛰어난 리더십도 안 보여. 그런데 상품은 또 기가 막히게 또 혁신적인 제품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일본 기업들이 어디에 그런 원동력이 있을까? 그걸 좀 연구를 해봐달라. 일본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분들이 연구하면서 내린 결론이 일본 기업의 최대 성공 요인은 조직적인 지식 창조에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도 아마 많은 기업들이 R&D 파티론 쪽에서 뭔가 신상품이나 신서비스 목마르시 그럴 텐데, 어떤 식으로 조직 분위기를 가져가고 어떤 식으로 이것도 하게 되면은 나름대로 더 R&D 성과를 많이 낼 수 있을지, 더 나아가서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팁을 얻어갔으면 합니다. 아시다시피 지식은 형식지와 암묵지 두 종류로 나눠지죠. 우리가 흔히 보는 문서나 매뉴얼 이런 거는 형식지인 반면에 어머니의 손맛, 흔히 시어머니랑 같이 김장할 때 얘 며느라기야, 거기에 김치 속 좀 적당히 넣어라, 소금도 적당히 간 좀 하고, 그러면은 며느라기 미치는 거죠. 아니 정확하게 몇 그램이라거나 몇 스푼이라거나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뭐 무섭지 않아? 그래서 어머니 그러면 몇 그램 또는 몇 스푼이면 적당히 이러시는데 도저히 이거는 모르겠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 암묵지라는 겁니다. 훨씬 어렵다는 겁니다. 제가요 최근에 치과 이제 임플란트 시작을 하러 갔는데요. 이제 의사 선생님, 그 다음에 몇 명 같이 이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원래 보통 임플란트가 여기 10mm짜리 하는데, 저는 이거 CT를 찍어보면 저는 좀 짧다 그러면서 8mm짜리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려고 그러는데 의사 선생님이 까보더니, 이 사람은 8mm가 길이는 맞지만 넓이가 넓어가지고 10mm 가능하고 심지어 13mm도 가능하다. 가능하면 이제 두꺼운 게 좋으니까 일단 수술 중간만 하고 꿰매고 놔버리자 라는 식으로 말씀을 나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높은 양반 먼저 나가고 그 밑에 있는 인턴이나 물어봤죠, 제가. 선생님들한테 얘기 듣는 게 많은 도움이 되냐? 그랬더니 다른 젊은 의사들이 아니 환자가 치료 끝났으면은 고맙습니다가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뭐 쓸데없는 거 <laughs> 물어보고 있으니까 뭐 하는 사람인가 하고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실은 제가 강의하는 사람인데 요새 제가 이제 뭐 암묵지, 형식지 공부하는데 다 이게 암묵지 순간 같더라. 그래서 이런 거 책에 안 나오냐? 그랬더니 책에 나온다. 근데 왜 이게 왜 의미가 있냐 그랬더니 책에는 가장 일반적인 그 10mm 케이스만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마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8mm, 어떤 사람은 13mm, 어떤 사람은 저처럼 8mm 같지만 실은 13mm가 좋은 사람. 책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럼 확실히 책의 기본 지식이 있지만 정말 제대로 배우려면은 현장에서 배우는 암묵지가 훨씬 더 중요하겠군요. 그랬더니 당연한 소리를 뭘 물어보냐는 식으로 해서 아, 그럼 암묵지가 중요하다. 뭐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도 여러 현장에서 수많은 이런 그 고수로부터 노하우 전수받는 게 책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책은 기본인 거고 실은 말씀을 통해서 술자리에서 얻어듣는 얘기들, 한두 개 팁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 이게 바로 암묵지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사례에서는 일단 그 혼다 시티라고 하는 이 자동차 개발 얘기로 출발을 합니다. 연도는 좀 거슬러 올라가서 1978년이에요. 혼다가 새로운 모델의 승용차를 개발하면서 Let's Gamble이라는 슬로건을 내겁니다. 그 배경은 일본에는 45년도 2차 대전이 끝나고 전후 베이비붐 세대가 47, 48, 49년생인데 이 친구들이 만 30세가 되는 78년도. 그러니까 이때는 이 친구들이 자기 스스로 차를 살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나이 드신 분들 위해 가지고 좋은 차가 많이 나왔지만, 자, 젊은 generation을 위해 가지고 이 친구들이 살만한 그 차를 만들어 보자. 그러려면은 우리들보다는 좀 젊은 친구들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는 게 훨씬 좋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정권을 맡기는 그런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겠다 그래가지고 평균 연령이 27살에 불과한 그런 그 신제품 개발 프로젝트 팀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최고 의사결정층은 아무 얘기 안 하고 그냥 자, 기존의 어느 차보다 어느 회사 제품보다도 차별화된 거, 그 다음에 싸구려 느낌 좀 안 되지만 당연히 비싸도 못 사니까 싸구려도 아니고 고가품도 아니어야 된다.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라. 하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당시 이제 혼다 이 프로젝트의 팀장이 와타나베 히로라는 사람이었었는데, 이 사람이 좀 더 고민하다가 이런 아이디어를 갖다가 팀원들한테 줍니다. 자동차의 진화. 마치 그 뭐 동물들이 진화하고 뭐 그런 것처럼 자동차가 진화한다 그러게 되면은 어떤 모습을 띨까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라고 주는 거예요. 상세한 내용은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 그래서 결국은 그 팀 멤버들이 인간의 최대화, 기계의 최소화, 뭐 이러한 것들 이미지를 갖다가 만들어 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전에는 세단들이 차가 쫙 퍼져 있어야 좀 멋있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실은 이 차들이 땅을 차지하는 면적은 좀 넓겠죠. 근데 짧게 되면은 그만큼 같은 공간 안에 더 많은 차를 갖다 세울 수 있으니까 뭐 지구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거고, 보통 차가 납작한데 차가 높다 그러게 되면은 지금 사람들이 훨씬 더 편안하게 차를 탈 수 있겠죠. 지금도 우리가 좀 소형차 탈 때는 좀 좁지 않습니까? 대형차나 타야 좀 편한 것처럼. 근데 차가 좀 작더라도 이 키를 높게 하게 되면은 훨씬 사람이 타기가 쉽다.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뭔가 톨, 키가 크다. 그 다음에 소년, 보이 해서 이런 톨 보이라는 개념, 새로운 컨셉이 좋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하다가 이게 점점 더 시간이 흘러 흘러가지고 혼다 시티라고 하는 저런 디자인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이 지금 좀 작습니다만은 막 토론을 하면서 승차감은 어때야 돼, 뭐 어때야 돼 하면서 이런 디자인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1세대 차를 갖다가 만들게 된 거죠. 짧고 높은. 그러면서 이걸 광고 컨셉을 잡을 때에도 혼다가 다시 또 재밌어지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서 차가 핸섬해졌다, 잘생겨졌다 하면서 이 광고 카피나 컨셉을 뽑아내는 이런 것들이 이제 혼다 시티의 어떤 성공의 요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혼다에서 가능했었는데 서구 기업들의 시각에 보기에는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무슨 뭐라고요? 무슨 자동차의 진화게 무슨 소리야? 그 다음에 뭐 톨 보이가 무슨 소리야? 하면서 뭔가의 추상적인 단어 나열이어가지고 서구의 시각에서는 저게 무슨 뭐 R&D냐 하지만 저자들은 이러한 그 추상성, 이 조직원들 사이에 공유되면서 이 새로운 지식이 창조된다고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예컨대 그 새로운 컨셉이 제시되면은 조직원들이 이 컨셉을 수용 여부, 지금 맞나 틀리나 하는 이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 자, 첫 번째 중요한 포인트는 생각입니다. 생각. 혼다는요, 되게 자유분방한 조직이잖아요. 다 알고 계시다시피. 그러니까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고 자유롭게 자기 생각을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조직이 R&D 팀인데 생각을 말할 수가 없다. 위에서 시키면은 시킨 대로 해야 된다. 뭐 생산 공장이라 그러니까 좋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R&D 이렇게 돌아간다 그러게 되면은 새로운 제품 나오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생각을 해가지고 누가 어떤 컨셉을 내게 되면은 A라 그러면은 아니야, A보다는 A-가 좋아, A-보다는 A2-가 좋아하는 식으로 계속 진화 발전을 시켜 나갈 수 있는 이러한 조직 문화. 바로 이것이 새로운 컨셉을 공유하는 그런 과정인데 혼다에는 이러한 문화가 자연스럽게 있었다는 거죠. 당연히 처음부터 좋은 게 안 나오죠. 그러니까 계속되는 혼란 속에서 종업원 사이에 정보가 공유되면서 이것이 다시 그 조직의 지식으로 전환되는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혼다 시티라고 하는 멋진 차가 탄생이 됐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하나 따져볼게요. 첫 번째 그 새끼 모델이라는 건데, 우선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까만 부분과 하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각 사분면을 나눠보게 되면은 어두운 데서 어두운 데로 간다. 어두운 데서 밝은 데로 간다. 밝은 데서 밝은 데로 간다. 밝은 데서 어두운 데로 간다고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는 밤이겠죠, 밤. 그 다음에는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올 거고 환해지겠죠. 그 다음에 낮. 그 다음에 저녁에는 다시 환했다 어두워지겠죠. 그래서 밤이 오는 요 그림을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어두워지는 데에서 밝은 데로 온다 그러면 뭔가 나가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밖에 나가야죠. 그 다음에 밤에 또 집에 들어와야 되니까 안으로 들어가겠죠. 우리가 접도 중에서 밖으로 나간다는 뜻으로 EX가 있고 안으로 들어가는 측에서 IN이 있죠. 뭐 interior, exterior, 또 뭐 수출 수입할 때도 뭐 import, export 하는 것처럼. 그래서 결국 저 암에서 명으로 가는 게 어떤 EX의 개념인 거고 명에서 암으로 오는 게 IN의 개념이구나 해서 E와 I의 위치를 기억을 하세요. 그 다음에 이 모델 이름이 아까 뭐라 그랬죠? 아까 좀 욕 비슷한 거 외우기 쉽죠? 한국 사람들은. 네. 새끼 모델입니다. <laughs> 그러면은 새끼니까 그럼 당연히 E 앞에 S가 있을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E 뒤에 K가 있겠죠. 새끼. 근데 실은 여기 K가 아니라 여기 이제 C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새끼 모델이 이러한 순서로 흘러가는 거구나를 먼저 여러분들이 머릿속에다가 집어 넣어 놓으셔야 돼요. 그럼 S가 어두운 데서 어두운 거로 간다 그래서 S는 일단 socialization이고, 그 다음에 E는 어두운 걸 밖으로 끄집어낸다 해서 표출화인 거고, C는 밝은 데서 서로 연결을 시키는 거니까 combination 연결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I는 밝은 거를 다시 내 안속으로 가져 들어오니까 internalization, 내면화 시킨다 그래가지고 순서가 공동화, 표출화, 연결화, 내면화. S, E, C, I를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개인끼리도 하다가 조직 팀끼리도 하다가 조직끼리도 하다가 잘 안 되면 다시 돌아가기도 하고, 이러한 과정이 기본적으로 새끼 모델이라는 겁니다. 자, 이걸 한번 우리가 아까 혼다 자동차의 사례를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혼다에는 개인끼리 경험을 공유하고, 요 공동화라는 게 개인끼리 경험을 공유하고 새로운 암호를 낳는 단계인데, 혼다에는 그 와이가야라고 하는 이런 그 문화가 있다 그래요. 와이가야는 혼다에서만 쓰는 용어인데, 원래 일본말로 YY 또는 가야가야 이게 막 떠들다 이제 그런 뜻인데 그걸 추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떠들썩하게 의논한다는 거죠. 실제로 혼다에서는 젊은 사원과 중역들이 계급장 띄고 개거품을 물고 격렬하게 논쟁하는 문화가 있다 그래요. 실제로 어떤 팀장이랑 팀원이 얘기를 한 다음에 위에 높은 분한테 가서 보고하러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제 팀장이 이제 야, 네가 가서 해라 그러면은 팀원이 가서 보고를 하는 거죠. 그럼 궁금하겠죠. 야, 보고 결과 어땠어? 그러면은 보고는 못하고 뭐 30분 동안 깨지고만 왔다.
그러면은 보통 이제 우리 좀 공손한 문화에서는 그래? 위에 분이 뭐라 그러셨는데 잘 받아 적어 왔냐? 시키는 대로 해야지. 일 텐데 혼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혼다는 야, 너 바보냐? 어? 네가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그분이 이사인지 전무인지 모르겠지만 네가 더 많이 아는데 왜 네가 가서 깨지고 와? 그러면서 또 자기 팀장한테 30분을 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가서 계급장 띄고 붙는 그런 문화가 혼다에 있기 때문에 서로가 암묵지들 간에 충돌하면서 새로운 이 아이디어가 튀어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요거 지금 왼쪽 위에 하얀 면이 지금 바뀌어놨습니다. 한자로 창발장이라 그래요. 창, 이 크리에이티브한 발, 발산, 그 다음에 장, 장소, 일본말로 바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런 창발장이 이런 공동화의 어떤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출화 쪽에서는 일단 암묵지를 갖다가 이제 명확한 컨셉으로 표현을 해야겠죠. 위에 이제 뭐 모험을 걸자 그랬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래까지 모험을 걸자 하면 안 되니까. 그럼 중간 리더인 와타나베 씨가 자동차 진화라는 개념을 생각해내가지고 멤버들한테 자, 차가 생명체라 그러면은 어떻게 진화할까? 그때 이렇게 넓지만 얘네가 점점 진화해가지고 둥그라지지 않을까 하다가 결국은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man maximum, machine minimum, 톨보의 개념이 창조되었다는 거죠. 이 과정은 결국 팀원들 간의 대화, 팀장과 팀원의 대화, 또 dialogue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는 대화장이라고 표현합니다. 대화. 그리고 지난 시간에 기억나시죠? 우리 그 학습하는 조직에서 dialogue가 무지 중요하다, discussion보다 바로 그 대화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지식을 갖다가 체계적으로 쌓아가지고 이 combination 단계에서는 이제 개념을 결합해가지고 털보이에서 구체적으로 혼다시티라고 하는 차를 디자인시키는 단계가 이 combination 단계. 그래서 여기는 시스템 하는 게 되게 중요해서 시스템 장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는 각자 이제 팀원들이 일 다 끝나게 되면은 다시 자기 조직으로 돌아가겠죠. 그래서 야, 내가 지난번 프로젝트에서는 이러한 거 잘 배웠어. 요걸 한번 우리 조직에서 또 한번 써먹자. 그러면서 과거에 배웠던 것 갖다가 학습한 경험을 갖다가 다양한 다른 프로젝트에 활용을 하게 되는 이러한 단계에서 여기는 실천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개 모델이 있는데 각각에 대해서 창발장, 대화장, 시스템장, 실천장까지 하면서 이게 어떤 걸 의미한다는 것을 혼다시티 사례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학습하시게 되면은 일단 기본 개념을 가져가시게 되는 거죠. 이게 조금 더 발달하게 되면은 조직 지식 창조의 5단계 모델이 등장하게 됩니다. 먼저 이게 유발 조건이 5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암만 이거 지식 창조 하고 싶더라도 기본적으로 이런 조직 분위기가 돼 있어야 지식 창조가 되지, 이게 제대로 안 돼 있게 되면은 암만 좋은 지식, 암만 좋은 R&D 하고 싶어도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어떤 조건인지 한번 5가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의도, intention인데요. 우리 제 첫 번째 시간, 그 Built to Last에서 공부했던 이 조직의 목표에 대한 열망, 비전 공유 해서 BHAC 그런 거 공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조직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 정말 달성하고 싶다라고 하는 비전 공유가 먼저 중요하고, 그렇게 되면은 조직 구성원들한테 헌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 재미있는 팁이 철학적인 질문을 자주 하라 그래요. A야, 너는 진실이 뭐라고 생각하니? B야, 너는 산다는 게 뭐라고 생각하니? 일종의 인문학적, 철학적 질문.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그러니까 철학적 질문을 던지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뭔가 대답을 해야 되고, 대답을 하는 순간에 수동적인 사람들이 능동적으로 변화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새로운 R&D 내라 그러면 아이디어 없으면 못 내지만, 저런 게 자기 생각이니까 자기 의견 낼 수 있겠죠. 내다 보게 되면 점점 수동적인 자세가 능동적으로 바뀌면서 자연스럽게 헌신을 불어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 안 되고, 그 다음에 자율성이 필요한 거죠. 가능한 한 조직에다가 개인 레벨에서 자유롭게 많이 풀어주라는 얘기죠. 그러면 예상치 못한 기회를 얻고 새로운 지식창조 동기를 더 부여할 수 있고, 또 조직을 마구 이제 흔들라 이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후지츠의 전 회장이 IBM 갖다 한번 극복하기 위해서 편안한 장소에서 긴장을 풀고 있을 때는 예리한 사고를 할 수 없다. 지혜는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이나 생존을 위해서 치열한 싸움을 벌이는 그런 사람에게서 나온다. 처절한 싸움 없이는 우리가 결코 IBM을 능가할 수 없다 하면서 이렇게 막 그 조직에다가 이렇게 불러일으켜 넣는 거죠. 삼성도 과거엔 이건희 회장 시절에 정말 뭐 삼류기업 얘기하고 등에 뭐 그냥 진땀이 난다 그렇게 하면서 조직에다가 막 위기감을 갖다가 불러일으킨 것도 어떻게 보게 되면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도 무조건 쪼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여유. 근데 여유인데 이게 잉여도 표현이 되는데 조금 이게 불필요하다 싶지만 실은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퇴근 후에 음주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야 이래야지 술 먹고 하겠지만 실은 이 음주를 통해 가지고 아까 혼다에서도 왁자지껄 시끌벅적이 식은 술 먹으면서 계급장 뛰고 얘기하면서 이 사람들이 회사 업무 얘기를 하는 거예요. R&D 얘기. 제때 못했던 거. 그럼 여기서 술 먹으면서 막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서 이게 다시 또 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이 여유롭다는 게 일하게 되면 혼자만 이렇게 되는 건데 조금 여유롭게 되면 사람들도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만들어진다. 애플도 그래가지고 화장실 같은 거 가운데다가 안 하지 않았습니까? 서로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빈번한 대화와 소통을 통해 가지고 이런 거 활성을 만들어 놓고, 그러면서 또 필요한 게 최소 유효 다양성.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 한다 하더라도 서로 언어가 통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내 정보에 비슷하게 접근할 수 있고 또 순환보직 같은 게 가능해야지, 아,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무슨 소리구나라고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거.
삼성 같은 경우에 90년대 중반에 입사한 분들은 다 메기, 청기와 장수, 마하, 뒷다리 이게 무슨 용어인지 다 알았어요. 왜냐면 그게 바로 삼성만의 용어거든요. 그러면 훨씬 대화가 쉽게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가 그 R&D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결국은 이런 것들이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제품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건데, 이 과정은 저희가 이제 그 마쓰시타 전기가 전 세계 최초로 만들었던 그 제빵기 대형 히트시킨 요 사례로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암묵지 공유, 개념 창조, 개념 정당화, 원형 구축으로 가는 거예요. 자, 78년 이때가 이제 막 일본에서 서구 문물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그 가서 보니까 이 빵 이런 서양식 식사가 매우 좋겠다. 그래서 가정에서 만약에 빵을 만들 수 있는 기계인데 맛이 괜찮다 그러게 되면 이건 수요가 있을 거야 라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팀을 갖다가 구성을 해가지고 새롭게 한번 시작을 해보라 그러는 거죠. 그래서 컨셉을 잡아낸 게 일단 가정주부들이 쉽게 쓸 수 있어야 되고 맛이 풍부해야 되니까 easy and rich, richness 그래가지고 쉽고 풍부함을 가지고 제품을 개발하는데 잘 안 돼요. 실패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 다나카 이쿠코라고 하는 그 멤버가 한 명 있었는데 이분한테 제빵 견습을 시킵니다. 이 당시 그 가장 잘 나갔던 그 빵, 맛있던 데가 오사카에 있는 국제호텔이 빵이 넘버원을 쳤었는데 마침 거기에 있는 주방장이 다나카 이쿠코의 이 스승이었어요. 그래서 가서 스승님, 제가 좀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좀 빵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암묵 찾아주세요 해가지고 무려 이 양반이 R&D 3년 기간 동안 5,000개의 빵을 먹었다 그래요. 네, 거의 하루에 5개씩 식빵을 <laughs> 먹은 셈인 거죠. 근데 이때 뭘 발견하냐면은 흔히 빵 밀가루 같아 하는데 이렇게 늘리잖아요. 근데 저분은 그냥 늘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꼰 다음에 잡아당기는 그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물어본 거죠. 아, 스승님, 왜 그냥 안 당기고 왜 꺼서 잡아당기세요? 했더니 몰라, 그냥 내가 이렇게 했네 보니까 당신 말이 맞네 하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훨씬 더 이게 맛있어가지고, 아, 그럼 이걸 갖다가 기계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제대로 된 빵이 나오겠구나. 그래가지고 그 빵 안에다가 그런 기계 갖다 위치를 만들어 놔가지고 이런 디자인을 갖다가 해서 결국 특수 가로대를 설치한 원형, 이런 디자인을 만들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아, 일단 제품은 이것으로 되겠다. 근데 뭐가 문제냐? 금액. 최소한 이게 4만 엔보다 사이즈의 물건을 팔 수 있었는데 저 안에서 그 이스트 냉각기가 들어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 비쌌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상용화팀 구성원 사이에서 이 추면이라는 컨셉을 갖다가 끄집어냅니다. 추면이라는 것이 이스트를 갖다가 집어넣을 때 처음부터 넣는 게 아니라 제일 끝에 집어넣는 그러한 그 기법이라 그래요. 그래가지고 재료 섞을 때 이스트 반죽을 최종 단계에 첨가를 갖다가 하다 보니까 그 재료비 중에서 가장 비쌌던 게 고가의 이스트 냉각기였었는데 그걸 빼도 됐었고, 그러다 보니까 결국 4만 원 미만이라고 하는 그 금액 목표까지도 달성했었던 거죠. 그래서 비용과 품질 요구 조건을 잘 받아들여가지고 결국은 완벽한 가정용 제빵 그러면서 이렇게 비고 꼬는 거나 이렇게 추면 같은 건 또 특허로 등록을 해가지고 다른 업체들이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시장 장벽으로 만들어가지고 대박을 쳤었죠. 또 해가지고 이 당시에 또 마쓰시타 다른 제품에도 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식경영을 해보자 라고 하면서 확산을 시켰던 이러한 그 사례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실은 요 내용이 우리가 과거에 공부했던 그 블루오션의 그 전략 시퀀스랑도 비슷하죠. 그렇죠? 구매자 효용성. 지금 우리가 easy and rich가 필요해. 쉽고 풍부한. 그러면서 가격은 4만 원 미만이어야 돼. 그래서 처음에 easy and 이게 안 되다 보니까 다시 돌아가서 아이디어 떠올랐던 게, 아, 이게 꽈서 늘리는 거구나까지 왔었고, 그 다음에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결국은 저 이스트 냉각기를 갖다가 빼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추맨이란 방법을 써야 돼. 까지 와서 비용이 4만 원을 맞춰가지고 결국 도입을 해가지고 이게 들려와가지고 첫 해 75만 대 어마어마하게 팔리는 이 대형 특상품을 만들었다는 거. 그래서 결국은 이게 지식경영을 반복을 하게 되면 결국은 저 블루오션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도 우리가 함께 알 수 있던 겁니다. 추가적으로 그 middle up down과 한 두어 개 더 볼 텐데요. 이제 과연 이 조직 갖다 누가 주도하는 걸 놓고 봤을 때 크게 top-down 방식과 bottom-up 방식 말고 middle up down이라는 이런 개념이 등장을 하죠. Top-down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G, 과거에 이제 재결제 시대의 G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피라미드 형태고 이런 조직에서는 최고 경영자만의 지식 창조하는데 문제는 이분들이 너무 이제 그 구구 첩첩산중 아래만 있다 보니까 여러 개의 계층 구조를 가진 기업의 지도자들은 마치 그 추운 겨울날 몇 겹의 스웨터를 입은 사람처럼 그를 둘러싼 혹독한 외부 환경을 깨닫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정말 소비자들한테 절실한지 아닌지까지를 아는 게 좀 쉽지 않다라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고, bottom-up의 대명사는 당연히 3M인데 여기는 이제 평면적, 수평적이면서 일선 근로자, 현장에서가 지식을 만들고 상급 관리자는 스폰서 역할만 주로 수행하는데, 사실 이럴 경우에는 이 리더들은 보면 알지 않겠습니까? 될지 안 될지. 근데 그걸 참 저거 안 될 것 같지만 야, 나 그런 거 뭘 하냐 그러게 되면은 사기를 잃어버리게 되니까 꾹 참고, 그렇게 해서 피가 날 때까지 자기 혀를 갖다 물어뜯으면서 하고 싶은 말을 참는다는 거예요. 그냥 내가 널 믿어야지. 더 참아야지. 그러면서도 딱 감을 잡아서 이거는 한두 번 실패하면은 그 다음에 좋은 거 나올 게 있는 거고, 이거는 계속 실패만 할 거니까 그건 본인이 판단해가지고 그걸 좀 나눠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고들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middle up down 방식은 이 당시에 캐논이나 저자들이 말하는 중요한 방식인데, 중간 리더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현장에는 리더가 예를 들어 이 캐논에서 복사기 개발할 때도 일회용 카트리지가 되게 비싸고 좀 그랬었는데, 그때 맥주 한잔 하면서 주위를 보면서 야, 우리가 이러한 리플렉스 카메라로 최고지 않냐, 우리 복사기도 한번 최고가 돼보자. 맥주가 들다 보니까 그럼 알루미늄이니까 그러면 그걸 한번 알루미늄으로 만들어 볼까요 해가지고 한번 쓰고 버리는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이제 비용을 맞춰가지고 그 시장을 장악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게 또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R&D 부서는요, 누군가가 100개가 있는데 99개가 안 좋고 하나가 좋다라게 되면은 R&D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당연히 생산부서라 그러면 이제 100개 중에서 하나가 안 좋으면은 출시하면 안 되니까 당연히 원점부터 다시 해야 되지만, 최소한 R&D라 그러면은 100개 중에서 하나 좋다 그러게 되면은 할 수 있는 이런 기업 문화, 위에서 으쌰으쌰 하면서 밀을 수 있는 분위기, 아, 괜찮아 실패할 수도 있잖아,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이거 middle up down에서는 이제 이런 게 매우 중요했었고, 아까 다시 혼다시티로 돌아가서 본다 그러면은 이 지식 창조 측면에서 볼 때 저자들은 이 바람직한 경영 스타일로서 top-down이나 bottom-up이 아닌 middle up down을 갖다 강조하고 있고, 최고 경영층은 아까 그 혼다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새로운 거 가져와, 그 다음에 너무 싸구려도 안 되고 너무 비싼 것도 안 돼 라고 하는 그랜드 디자인만 제시해주는 이 정도가 좋다. 그러면서 중간 관리자가 최고 경영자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새로운 거, 그 다음에 싸고도 싸지도 않고 이렇게 허름하지도 않은 거, 그걸 내가 어떻게 현장으로 갈까? 현장에서는 거꾸로 막 혼란스러운 건데 이건 될까 이건 될까요? 그럴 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다리 역할, 교량, 브릿지 역할, 그걸 이제 제대로 하면서 이 제품 만들어 가지고 중간 관리자가 어떤 기능을 해야 되는가가 이제 매우 중요하다. 이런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하이퍼텍스트 조직이라는 거는 이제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건데, 저게 일반 삼각형이 있고 역삼각형이 있죠. 일반 삼각형이 우리가 그냥 있던 평소에 어떤 그 조직입니다. 저 같으면 옛날에 경제연구소에 근무할 때 무슨 뭐 경제연구실, 산업연구실, 경영전략실 하면서 조직이 있겠죠. 딱 급한 일이 생겨요. 자, 이번 한번 내년도 경제 전망을 해보자. 그러면 경제도 필요하지만 산업이 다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럼 TF가 만들어지겠죠. 그럼 역삼각형처럼 거꾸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프로젝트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젝트가 끝나게 되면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는데 우리가 했던 성과는 뭐였고, 책일 수도 있고 보고서도 있고, 그걸 갖다가 회사 사내에 있는 DB에다가 올려놓고 자기 경험을 갖다가 얘기해주고 나오는 그런 거죠. 흥미로운 거는 저 프로젝트 작업을 할 때는 이 완전히 글로 빠져나와가지고 고과를 할 때도 저 프로젝트 팀의 리더가 고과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조직하고는 무시해서 하는 거죠. 우리가 그 전에 봤던 매트릭스 조직 같은 경우는 양쪽이 같이 하면서 평가를 같이 받고 그렇게 하는 건데, 여기서 완전히 빠져나와가지고 프로젝트 리더의 평가를 받기 때문에 손 털고 나가서 일하다가 다시 끝나게 되면, 프로젝트 끝나게 되면 다시 원위치로 가면서 내가 쌓았던 지식은 거기 이제 두고 나오는 이런 거에 어떤 하이퍼텍스트 조직이다 그러면서 이런 거는 뭐 많이들 하고 있죠. 우리도 보게 되면 아마 요새처럼 그 TF 조직이 많다 그러면 대부분이 오늘날 이런 조직으로 운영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 나아가서 요즘에 그 린 스타트업 그런 얘기 많이 하고 이제 agile 경영 많이 얘기하는데, 실은 그걸 좀 올라가 본다 그러게 되면은 도요타의 간판 시스템에서 린이 나왔고 이게 스타트업으로 넘어가고 있고, agile 같은 경우도 이런 그 manufacturing, 요 우리 막 지식 창조할 때 R&D를 하다가 안 되면 접고 하는 이런 새끼 모델 이걸 빨리빨리 돌리면서 agile 넘어오지 않았나라고들 보는 이러한 시각들도 있습니다.
결국 이제 오늘 많은 말씀 드렸는데 요 새끼 모델, 그 다음에 요 조직 지식창조 5단계 모델, 요걸 한번 다시 한번 공부하시게 된다 그러면은 훨씬 더 좋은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